2021년 3월 15일 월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3장 31절에서 38절 말씀. 13장 31절에서 14장 31절까지는 다락방 강화라 불리는 예수님의 고별 설교입니다. 다락방 강화를 시작하는 본문은 가룟 유다가 만찬 자리에서 나간 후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시고 또 사랑의 새 계명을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31절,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여기 그는 전절 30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라 라는 말씀을 연결시켜 보면 누구인지 분명해집니다. 배신자 유다가 나가고 남은 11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임박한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 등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난과 죽음까지도 영광으로 여기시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예수님께서 기꺼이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32절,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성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됨 같이 하나님도 성자에게 영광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은 자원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고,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다시 살리시고 승천하게 하셔서 자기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심으로 영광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33절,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가깝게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제자들이 동참하지 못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좀 멀게는 주님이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실 터이지만 제자들은 지상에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34절 35절은 주님께서 새 계명을 제자들에게 주시고 가르치시는 장면입니다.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이미 들어온 계명, 즉 옛 계명과는 차원이 다른 계명입니다. 새 계명의 새에 해당하는 헬라어가 네아가 아닌 카이넨인 것이 이 새 계명의 특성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네아는 시간적으로 최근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만 카이넨은 시간이 흘렀다고 못쓰게 되지 않는 형식이나 질면에서 폼, 또 퀄리티 이런 면에서 새로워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새 계명이라고 할 때에 이 새는 카이넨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율법의 계명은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레위기 19장 18절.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주신 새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즉 주님께서 희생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대상 범위도 다릅니다. 구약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을 때의 이웃은 여호와 신앙을 가진 동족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그러나 새 계명은 주님이 사랑하신 모든 인류로 확대됩니다. 이처럼 새 계명은 단순히 새롭게 주어졌다거나 옛 계명을 약간 바꾼 것이 아니라 옛 계명의 완성이라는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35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에 해당하는 헬라 원문을 직역을 하면 만약 너희가 사랑을 가지면 이렇게 됩니다. 또 여기 가지면이라는 에케테라는 단어가 현재 시제입니다. 그래서 계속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주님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한 번 정도 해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사실을 증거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동시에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의 제자된 사람들이 1차적으로 해야 할 일이 바로 주님이 본을 보여주신 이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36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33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주님께서 떠나실 것 같은 느낌을 받은 베드로가 주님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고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가시지만 베드로는 아직 그 때가 되지 않았고 또 제자들은 남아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세워야 할 사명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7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베드로의 급한 성격과 함께 주님을 향한 열정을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부인을 예고하십니다. 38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제자됨의 증거에 대하여서 우리가 마음에 한번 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제자라는 말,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지만 아무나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생각한다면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을 실천하는 자라야 진정한 주님의 제자라는 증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오늘 우리도 감히 주님의 제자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또 그런 인정을 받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주님의 제자됨의 증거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가? 이것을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에게 이 증거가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의 호언장담을 우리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 베드로가 이 순간에 주님께 가졌던 마음을 폄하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아마 베드로는 그 순간만큼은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을 위하여서 내 목숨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장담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믿음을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스스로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의지만 있고 또 용기만 가진다고 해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그것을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늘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도록 간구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늘 의지할 때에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잘 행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여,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을 꼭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주님을 결코 배반치 않는, 떠나지 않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귀한 가르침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참 제자가 되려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나의 연약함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해 주실 것을 의지하면서 굳게 믿음을 지켜나가야 함을 우리들이 늘 기억하고 결코 자만하거나 또 스스로 마음의 교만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이 자세가 약해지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